자, A세트 하겠습니다. 하나, 마시면서 위로, 내쉬면서 상체 아래, 마시면서 head up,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자, 호흡합니다. 마시고 1, 2, 3, 4, 5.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head up. 내쉬고 마시면서 상체 위로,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손 풀어주세요. 하나, 마시면서 위로, 내쉬면서 상체 아래, 마시면서 head up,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자, 호흡합니다. 마시고 1, 2, 3, 4, 5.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head up. 내쉬고 마시면서 상체 위로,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손 풀어주세요. 하나, 마시면서 위로, 내쉬면서 상체 아래, 마시면서 head up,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자, 호흡합니다. 마시고 1, 2, 3, 4, 5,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head up, 내쉬고 마시면서 상체 위로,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손 풀어주세요. 하나, 마시면서 위로, 내쉬면서 상체 아래, 마시면서 head up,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자, 호흡합니다. 마시고 1, 2, 3, 4, 5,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head up, 내쉬고 마시면서 상체 위로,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손 풀어주세요. 하나, 마시면서 위로, 내쉬면서 상체 아래, 마시면서 head up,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자, 호흡합니다. 마시고 1, 2, 3, 4, 5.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head up, 내쉬고 마시면서 상체로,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손 펴주세요. 자, B 들어갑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head up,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또 내쉬면서 down dog. 자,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양손 위로, 내쉬면서 양손 바닥에, 오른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또 내쉬면서 down dog, 마시면서 왼발 앞으로 양손 위로, 내쉬면서 양손 바닥에 왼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자, 마시고 1, 2, 3, 4, 5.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해서 내쉬고 마시면서 상체 위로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손 풀어주십시오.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head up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또 내쉬면서 down dog. 자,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양손 위로 내쉬면서 양손 바닥에 오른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또 내쉬면서 down dog. 마시면서 왼발 앞으로 양손 위로 내쉬면서 양손 바닥에 왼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또 내쉬면서 down dog. 자, 마시고 1, 2, 3, 4, 5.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해서 내쉬고 마시면서 상체 위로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손 풀어주십시오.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head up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또 내쉬면서 down dog. 자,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양손 뒤로 내쉬면서 양손 바닥에 오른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또 내쉬면서 down dog. 마시면서 왼발 앞으로 양손 뒤로 내쉬면서 양손 바닥에 왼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또 내쉬면서 down dog. 자, 마시고 1, 2, 3, 4, 5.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해서 내쉬고 마시면서 상체 위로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숨 풀어주십시오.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해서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또 내쉬면서 down dog. 자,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양손 위로 내쉬면서 양손 바닥에 오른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또 내쉬면서 down dog. 마시면서 왼발 앞으로 양손 위로 내쉬면서 양손 바닥에 왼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또 내쉬면서 down dog. 자, 마시고 1, 2, 3, 4, 5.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해서 내쉬고 마시면서 상체 위로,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손 풀어주십시오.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head up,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또 내쉬면서 down dog. 자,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양손 뒤로, 내쉬면서 양손 바닥에 오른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또 내쉬면서 down dog. 마시면서 왼발 앞으로 양손 뒤로, 내쉬면서 양손 바닥에 왼발 뒤로 상체 아래, 마시면서 또 내쉬면서 down dog. 자, 마시고 1, 2, 3, 4, 5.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head up, 내쉬고 마시면서 상체 위로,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손 풀어주십시오.